장난 아닌데? 오, 이건 뭐야?
이거는 shrimp, 어, shrimp egg래.
오, 계란. 아, 이게 완전 신기.
Clam chowder.
이래. 일단 말이죠. 나는 약간 든든한 걸 먼저 먹고 싶어.
든든한 거 먼저 먹고 싶어?
어, 삥이는 아이가?
아, 나는 이제 가벼운 거 먼저 먹고.
가벼운 거 먼저 먹고 싶어?
어, 어.
난 든든한 걸 <laughs> 먹고 싶어.
스프 같은 거.
어, 식판도 있다, 식판도.
어,
애기들 코너인가 봐.
그러네.
그러면은, 떠온나?
어, 어, 알겠어.
<laughs> 나 또 오케이. 예, 빕스. 빕스에 왔어요. 삥이 왜 이렇게 조금 팠노?
나는,
뭐? 왜 이렇게 조금 팠냐고.
아니, 많이 이제 먹으면 돼.
<laughs> 전 땡모반이랑 스프랑 각종 태국 음식을 퍼왔어요.
음, 맛있다.
엄청 인기가 많은 clam chowder와 여러 가지 삥이가 맛있다고 하는 까나페, 비어. 떴어?
그냥 집게로
어.
좀 우아하게.
<laughs> 어떻게 먹는 건데 이거?
안 되네. 오.
어때? 그렇게 먹는 거야?
이렇게 순서 먹는 거 아닌가? 이렇게? 이렇게?
안에 뭐야?
스프 있지, 스프.
아, 먹어봐.
이렇게.
<laughs>
음, 음, 음.
맛있어?
이거를 넣어버려요.
오, 완전 떡띠예요, 떡띠.
어때?
오.
Clam chowder를 이렇게 까먹는 사람 나밖에 없어.
<laughs> 유튜버에 자질 있네.
편집해라.
뭘?
이제 너무 지금 루즈하니까 깨는 거랑 먹는 거.
<laughs> 내 열심히 영상 편집해볼게.
음.
<laughs> 내려봐. 음.
또 내 찍지?
어. 완전 맛있다.
여기 해봐. 삥이가 뭐 뜨나 찍기. <laughs> 이렇게 웃기노? 신기해. 와플. 맛있겠다. 응. 내가 아까 본 게 이건데? 비빔밥? 국물만? 얼음을 보고 싶은 거야?
어. 너무 물론데?
어?
너무 물러.
석기시대. 조금만 뿌리자.
나도 그 생각은 조금 더
기름. <laughs> 하트 실패.
실패.
<laughs> 와플 다 됐다는 소리 아니야?
그러네.
어? 삥 이거 뭐, 뭐 먹고 싶다 했다 이거? 아. 아니 이걸 넣어야지. 아, 탄산수만 먹게? 티를 넣어야지. 이걸 넣어야 돼. <laughs> 고.